밤 속껍질 효능을 알려드릴게요. 항산화 작용을 하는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어서 세포가 노화되고 산화되는 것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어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 남녀 모두가 신경 쓰는 노화, 우리 모두 이쁘게 늙고 싶잖아요. 밤속 껍질에는 피부 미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궁금하시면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 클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시니어TV 노할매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름 되면은 보양식 해서 드시잖아요. 저희들도 여름에 해먹는 보양식이 있어요. 뭐 다른 특이한 건 아니지만 모든 사람들이 많이 해먹는 것 중에 하나가 삼계탕이나 오리탕 이런 거잖아요. 저희들도 예전에는 이제 닭으로 해서 삼계탕을 많이 먹었는데 요즘은 오리가 좋다고 하니까 오리탕을 많이 해먹거든요. 근데 삼계탕이나 오리탕 같은 걸로 백숙을 할 때는 여러분들이나 저나 비슷비슷할 거예요. 좋은 재료 넣어서 푹 끓여서 국물하고 같이 먹는 거잖아요. 근데 저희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넣는 뭐 삼뿌리나 뭐 헛개나무나 뭐 이런 거를 안 넣어요. 안 넣고 밤하고 대추하고 마늘 이렇게만 넣거든요. 그리고 또 삼계탕 하면 보통 그 닭 그 배 속에다가 뭐 찹쌀이나 또 뭐죠? 거기에 이제 밤이나 대추를 넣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고 밥을 넣지 않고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백숙이에요. 닭이나 오리를 그냥 삶는 거예요. 삶을 때 넣는 것이 밤, 대추, 마늘 이렇게만 넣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하나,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 미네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암세포가 증식하고 전이하는 것을 예방해주는 아주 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요번에 보양식은 닭으로 안 하고 오리로 했습니다. 자, 요게 오리예요. 잘 보이나요? 한번 볼까요? 잘 보이나? 아, 잘 보이네. 오리인데요. 오리는 우리 그런 말이 있잖아요. 소고기는 저도 먹지 말고 돼지고기는 주면 먹고 그 다음에 오리는 뺏어서라도 먹어라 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근데 그건 이제 오리가 몸에 좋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하는 건데요. 그래서 요번에도 우리 집 식구 여름 보양식을 오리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리는 깨끗하게 손질된 거를 사가지고 왔지만 그래도 집에서 깨끗이 씻었는데요. 여기 다리 날개 쪽에 요거 뾰족한 거 잘라주잖아요. 여기 잘라주고요. 이거 잘라주는 거는 저는 그게 특별하게 무슨 이유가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뾰족하니까 먹다가 입 안을 찔리거나 이럴까봐 잘라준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여기 있죠. 여기 요것도 잘라서 버렸어요. 여기는 기름기 지방이 너무 많아서 그걸 안 먹는 게 좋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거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닭껍질이나 오리껍질 같은 거는 튀겼을 때 치킨처럼 튀기면 겉에가 바삭하면 맛있는데 백숙을 하면 저는 그게 별로 좀 니길니길하고 이상하더라고요. 이 껍질이. 우리 집 남자들은 그걸 잘 먹는데 저는 좀 그게 싫어서 일단 많이 이렇게 껍질을 벗겨냈어요. 벗겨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배에 있는 껍질은 기름기, 지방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거 벗겨내고 다 여기 배를 갈른 이유는요. 저희는 여기다가 그 밤이나 대추, 찹쌀 이런 걸 안 넣어요. 안 넣고 말 그대로 그냥 백숙을 해서 다 되면 그 국물에다가 밥을 말아 먹든 밥하고 따로따로 먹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깨끗이 씻은 오리를 넣도록 할게요. 오리 넣고요. 오리 넣은 다음에 물은요. 물을 부을 때는 그 오리 위에까지 물을 부어야 되잖아요. 왜냐면 이게 푹 끓여야 되는 거기 때문에 물을 적게 넣으면은 쫄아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물을 좀 많이 붓는 편이에요. 많이 부어서 푹 끓이는데 지금도 이게 아직 오리가 잠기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오리가 잠겨서 위에 이렇게 찰랑찰랑 할 정도로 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불 걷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는 넣는 것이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밤하고 대추하고 마늘만 넣어요. 일반 다른 몸에 좋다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헛개나무나 뭐 오가피나무나 이런 거를 넣지를 않아요. 처음에는 오리를 넣고 그 다음에 밤을 넣을 거예요. 일단 대추 먼저 넣을게요. 대추 넣고요. 그 다음에 밤은 저희는 그 겉 껍질만 없애고 속껍질을 같이 해요. 속껍질에는 이게 뭐 기관지에도 좋고 몸에 되게 좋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넣기 전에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기본 상식으로는 그냥 기관지에 좋다, 뭐 피부 미용에도 좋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좋다고만 얘기할 게 아니라 확실하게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찾아봤는데, 찾아보니까요, 대체적으로 보니까 큰 것만 굵직굵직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왜 클릭이? 속껍질이잖아요, 이게. 근데 속껍질을, 밤 속껍질이 율피라고 해요. 율피라고 하는데 제가 보니까 진짜 효능이 엄청나요. 밤 속껍질, 율피는 변비와 설사를 멈추게 하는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써 있고요. 그 다음에 율피는 치매 예방에도 탁월하대요. 치매 예방에도 좋다는 건 전 처음 알았어요. 쥐한테 실험을 해봤는데 20%나 기억력이 향상됐대요, 율피가루가. 그리고 피부 노화 방지, 이건 제가 알고 있었어요. 피부 노화 방지도 된다고 하고요. 미백 기능도 있고요. 기침 감기, 예, 저는 알고 있었던 것이 피부에 좋고 기침 감기 아니면 그러니까 기관지니까 여기 해당이 되겠죠. 이렇게 좋다고 알고 있었는데 저 율피가루만 만들어서 파는 데도 있대요. 근데 좀 전에 얘기했던 그 뭐지, 치매는 진짜 몰랐는데 그것도 치매도 예방이 된다니까 평소 때보다 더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비타민 C가 또 많고 비타민 D, 칼슘, 철분 등이 또 많다고 되어 있어요. 밤 속껍질의 효능 그래가지고 와, 진짜
제가 다시 한번 또 느끼게 되네요. 노화 방지, 밤 속껍질의 효능은 노화 방지를 도와주고 항암 작용에도 효과적입니다. 조금 전에는 치매라고 그랬는데 이제 항암, 암에도 좋다는 거예요. 껍질 버리지 말고 속껍질까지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닭 한 마리 한 팩 다 넣어요. 두 마리 사면 두 팩 넣고요. 밤도 비싸더라고요. 이렇게 삶으면 이 대추에서 나온 빨간 물이 있지만 밤 속껍질에서 나온 이 그 불그스름한 그 물이 달달하면서 엄청 맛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이 마늘을 넣어야 되는데 마늘은 맨 마지막에 다 끓었을 때 마지막에 넣어요. 왜냐면 우리 강아지들이 있어서 강아지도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늘 안 넣고 밤하고 대추는 강아지도 먹어도 되니까 먼저 밤, 대추, 오리를 넣은 다음에 먼저 푹 삶아요. 삶아서 푹 익은 다음에 저희는 마늘을 넣는 거예요. 대추와 밤만 넣고 끓인 오리예요. 국물이 그 대추 때문에 빨간 그 빛깔이 났지만 밤 속껍질 율피 때문에 이런 빛깔이 난 거예요. 근데 이 국물을 맛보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구독 잊지 마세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것이요, 저희 집만의 비법으로 만든 오리탕이에요. 비법이라기보다는 밤 속껍질이 좋다는 걸 알고 저희는 항상 밤 껍질을 완전히 벗기지 않고 이렇게 넣어서 먹고 있습니다. 대신 삼이나 일반 나무 뿌리 같은 거는 안 넣어요. 밤과 대추와 마늘만 넣고 이렇게 끓이고 있는데요. 이 국물이요, 대추에서 나온 국물도 있지만 밤 속껍질 율피에서 나온 그 국물 색깔이에요. 맛도 보면은 너무 맛있어요. 좀 달짝한 맛도 있는데 거슬리는 달짝한 맛이 아니고 감칠맛이라고 하죠. 그 맛이 있습니다. 밤도 이 속껍질을 그냥 깨물어 먹어도 돼요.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도 있는데 자꾸 먹다 보면 잘 씹혀요. 그리고 한참 푹 익은 거라서 잘 씹힌답니다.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